말린 음식은 영양소가 농축되고 보관이 용이해 건강에 더 큰 이점을 제공합니다. 아래는 말려 먹으면 효과적인 음식과 그 효능입니다. 일 말린 과일, 건포도, 건무화과, 건망고 등. 효능, 항산화 성분이 농축되어 피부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, 풍부한 식이섬유로 변비 개선 및 장 건강 지원, 천연 당분으로 에너지 보충에 적합. 이 말린 버섯, 표고, 송이버섯 등. 효능, 비타민 D가 풍부해 뼈 건강과 면역 체계 강화, 암 예방 효과가 있는 베타글루칸 함유, 콜레스테롤 감소와 혈압 조절 지원. 삼 말린 나물, 고사리, 시래기, 취나물 등. 효능, 칼슘과 철분이 풍부해 뼈 건강 및 빈혈 예방, 해독 작용과 항산화 효과로 체내 독소 배출, 식이섬유로 변비 예방 및 소화 개선. 사말린 생강. 효능, 혈액순환 촉진과 체온 상승으로 감기 예방, 항염증 및 진정 효과로 소화와 면역 지원, 두통이나 생리통 완화. 육. 말린 고추. 효능, 캡사이신 성분으로 신진대사 촉진과 지방연소, 항염증 효과와 혈액순환 개선, 비타민 O와 C 함유로 면역력 향상. 칠. 말린 해조류, 미역, 다시마 등. 효능, 요오드와 미네랄이 풍부해 갑상선 건강 지원, 칼로리가 낮아 다이어트에 적합, 체내 독소 배출과 콜레스테롤 감소.